EBS 수특 영어 테스트 1의 23번. Non-standard spellings are frequently employed in trade names. 자, 비표준이죠. Standard가 표준이니까 non-standard 비표준 spellings 철자들이죠. 철자들은 빈번하게 이용된다. Are employed 수동태 돼서 이용된다, 사용된다 라는 뜻이죠. Employ가 고용하다 또는 사용하다 뜻이 있기 때문에 in trade names 이 상표 이름에서 trade names 뒤에는 목적입니다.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죠. To give a sense of novelty to the brand name. 자, 제공하기 위해서 a sense of novelty니까 novelty가 새로운 뭐 참신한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참신함, 이런 참신함의 느낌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 상표 이름에. 괜찮죠? 여기까지가 이제 목적이고 and consequently make it stand out in the market. 아, 여기 목적이 끝까지 가겠네요. 그쵸? 그리고 consequently 그 결과 그것이 드러나게, 두드러지게 만들기 위해서 시장에서 이거고요. It은 그 brand name을 말하는 거고 상표 이름. 그 상표 이름이 stand out, 뭐 두드러지다, 돋보이다 이런 뜻입니다. 돋보이다, 두드러지다, 눈에 띄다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뭐 conspicuous, conspicuous 이거 형용사입니다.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썼으니까 이제 형용사로도 가능하겠죠. 뭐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시장에서 목적이 여기까지 되네요. to부정사 목적이 여기 아니고요. As with personal names, as with 하면 뭐뭐와 마찬가지로 뭐뭐와 같이 이거고요. 그래서 개인의 이름과 마찬가지로 these are often based upon alternative ways of spelling. Spelling particularly sounds. 자, 이러한 것들은, 즉 이러한 것들은 앞에서 말한 비표준 절차들을 말한 철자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 non-standard spellings를 말하는 거죠. 이런 비표준 철자들은 종종 기반을 둔다. Be based upon이죠. 어디에 기반을 두다, 바탕으로 하다. 그 alternative 대체적인, 대안적인 이거죠. 그래서 대체적인 그런 방법들에 기반을 두는데 뭐 하는 방법이냐면 특정한 소리를입니다. 소리를 특정한 소리, 음을 철자로 만드는, 철자로 하는 이거죠.
특정한 음을 철자로 하는 그런 대체적인 방법에 기반을 둔다. 여기 분사 구문 시작되는 겁니다. Using 뭐뭐 하면서 이 정도 보면 되겠죠. Using the conventional orthography. Conventional 뭐 전통적인, 관례적인 이거죠. 그래서 전통적인 이런 orthography 철자법입니다. 철자법을 사용하면서 분사구문 컴마로 끊겼고요. As in the numerous hotels, bars and clubs. 그 수많은 호텔과 바와 술집 바 그리고 클럽에서처럼 which adopt the spelling night in their names. 근데 그 여기 the numerous hotels, bars and clubs가 다 선행사가 되고요. 그 수많은 호텔과 바와 그리고 클럽들은 뒤에 동사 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죠. 여기 adopt 와야 됩니다. 채택하다. 채택한다. 그 night라는 스펠링을 그들의 이름에서 이거죠. 위와 관계 대명사 절이죠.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거 보이고요. 괜찮나요? 여기 adopt 채택하다 와야지 adapt 있죠. 스펠링 비슷한 뭐 어디에 맞춰서 조절하다, 적응하다 하는 이 adapt로면 안 되고요. Night가 우리 표준 철자는 이 night이죠. 이 night. 근데 이 밤이라는 이 night 대신에 이 비표준 철자를 채택한다는 거죠. Despite the desire for novelty, 그 novelty 참신함에 대한 욕구에도 불구하고 이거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명사구가 오고요. 명사구 우리 같은 의미로 in spite of 이렇게는 바꿀 수 있지만 뒤에 주어 동사 절이 오는 접속사인 뭐 although, even though는 바꿀 수 없죠. Although, even though, though 이런 거 안 되고요. 자, 그 참신함에 대한 desire, 욕구, 욕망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것은 뒤에서 수식 들어갑니다. Implied by such spellings 이렇게 해서 이 novelty를 뒤에서 수치수식하는 거고요. Imply가 원래 나타내다, 암시하다 뜻이니까 이 나타나지는 해서 과거 분사로 수식이 들어갑니다. 나타나지는 이 정도. 그래서 그러한 스펠링들, 철자법들에 의해서 나타나지는 그런 참신함에 대한 욕구에도 불구하고 it is striking, it은 가주어 있고 뭐 striking, 뭐 눈에 띄는, 뭐 인상적인 이거죠.
인상적이다. 진주어 자리에 여기 간접 의문문 왔습니다. 의문사 여기 형용사 얼마나 뭐뭐한지 할 때 의문사 형용사 오고 주어 동사인 간접 의문문으로 왔고요. 자, 얼마나 이 conventional 관례적인 또는 관례를 따르는 이런 뜻이죠. 아까 봤던 전통적인 같은 단어이고요. 관례적인, 관습적인, 관례를 따르는 이런 뜻도 되죠. 그래서 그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관례를 따르는지 하는 것은 매우 인상적이다라는 거고요. 그것들은 당연히 이 비표준 spellings를 말하는 겁니다. 비표준 철자들을 말하는 거고요. 저 이 비표준 철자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표준 철자들이 사실 그 새로움, 참신함을 위해서 사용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비표준 철자들에 의해서 참신함 의해 나타난 참신함에 대한 그런 욕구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비표준 철자들이 매우 관례를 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관례를 많이 따르는지 하는 것은 매우 인상적이다라는 거고요. 여기 문장 순서 같이 기억합니다. 왜냐면 요 뒤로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가 그 예가 나옵니다. Although it would be an equally permissible alternative spelling. 비록 뭐뭐이지만 although죠. 그래서 비록 그것이 equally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permissible 뭐 허용 가능한 이 정도 되겠죠. 허용 가능한, 허용할 수 있는, permit가 허용하다 이런 뜻이죠. 허용할 수 있는 이런 대체적인 스펠링임에도 불구하고 there are no examples of nightclubs or night sports. 이 nightclub이나 night sports라는 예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night라는 그 음이죠. 소리. 우리가 소리를 철자로 나타내는 비표준적인 철자법을 사용하는데 다들 이 night, 이 nite는 쓰고 비록 이렇게 써도 소리를 나타낼 수는 있지만 이렇게는 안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신함을 요구해서 비표준 철자를 사용하지만 이것들이 매우 관례를 따른다라는 거고요. Another popular example, 또 다른 아주 대중적인 예는 그러니까 추가적인 느낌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another 같이 순서 기억하고요. 또 다른 해서 추가적인 예가 들어갑니다. 이 대중적인 그런 예는 is the spelling quick. 요거 그 우리가 빠른 할 때 그 quick을 나타낸 겁니다. 표준 철자에서는 그 Quick이라는 스펠링이다. Best known from Kwik Fit and the Kwik-E-Mart in The Simpsons. 근데 그것은 가장 잘 알려져 있다. 부가 설명하고 있고요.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거니까 과거 분사로 쓰겠죠. Kwik Fit나 그 심슨에 나오는 그 Kwik-E-Mart로 가장 잘 알려져 있다. This spelling has become an accepted non-standard alternative spelling. 자, 이 스펠링은 당연히 이 스펠링은 그 quick 할 때 요거를 말하는 거고요. 되었다. 받아들여지는, 수용되는 이거죠. 받아들여지는, 들여지는 거니까 과거 분사가 형용사를 쓰겠고 비표준 대체 철자가 되었는데 specifically used in trade names. 여기하고 이렇게 used로 갔죠. 분사 구문으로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상표명에서 사용된다 이거죠. 아니면 여기 그냥 과거 분사가 수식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꼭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분사 구문으로 보면 되고 부가 설명에서 앞에 거를 설명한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뭐 수식하는 분사구로 봐도 되고요. Even though plenty of alternatives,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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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re equally possible. 자, 비록 수많은 plenty of 하면 수많은 이런 뜻이죠. 수많은 대체안들이 뭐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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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과 같은 이런 대체안들이 are equally possible, 동일하게 가능하지만 and potentially even more eye-catching, 뭐 아마도 어쩌면 아마도 할 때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이런 뜻으로 쓰는 거죠. 훨씬 요 비교급의 강조입니다. 훨씬 더 눈길을 끌지만 이거죠. 눈길을 끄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even though로 시작하는 이 부사절이죠. 뒤에 왔고요. 이지만 요 문장 길어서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 스펠링, 즉 quick이라는 이 스펠링은 받아들여지는 비표준 대체 스펠링이 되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아유, 요거 수식으로 볼게요. 그냥 특히나 상표명에서 사용되는 여기 이렇게 부가 설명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상표명에서 사용되는 그런 비표준 대체 철자가 되었다. 비록 수많은 이 대체 철자들이, 대체안들이 이것들과 같은 이것들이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어쩌면 훨씬 더 눈길을 끌긴 하지만 이거고요. 여기가 이제 even though의 부사절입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An important feature of many such novel spellings. 자, 이 많은 그러한 참신한 철자들의 이런 중요한 특징은 이거고요. 이제 이게 feature, 이게 주어입니다. 정확하게 보면, 엄밀하게 보면 문장의 주어이고요. 그래 동사가 is하고 단수로 왔죠. Is that they should be easily understood as an alternative spelling of a particular standard English word. 접속사 that 이하이다 이거고요. 이제 여기가 요 is에 연결되는 주격 보어로 왔죠. 뭐 굳이 따진다면. 자, 그 특징은 뭐냐면 그것들이 쉽게 이해되어야 한다라는 것이다. 뭘로? 대체적인 철자로 특정 이 표준 영어 단어의 이거죠. Standard 표준. 그래서 특정한 표준 영어 단어의 대체 철자로 쉽게 이해되어야 한다라는 것이다. 맞죠? 여기까지 that절이고 당연히 이 they는 앞에서 나온 such spellings죠. 그러한 많은 그러한 철자들입니다. 괜찮나요? So that the product of or service to which it relates is clear. 여기는 so that이 목적입니다. 뭐뭐 하도록 이거죠. 뭐뭐 하도록 뒤에 주어 동사 오고요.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자, 그 주어가 the product or service이죠. Or로 연결되면 뒤에 거를 그냥 주어로 보면 됩니다. 이거 단수고요. 그래서 그 제품이나 서비스가 또 수식하고 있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수식했습니다. 그것이 연관되는, 관련되는 이거죠. 그것은 an alternative spelling이고요. 대체 스펠링, 여기 이거 단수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 it으로 받았고요. 그래서 그 대체 스펠링이 대체 철자가 관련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요거 서비스를 주어로 보면 된다 했죠. 그래서 단수입니다. Is clear, 분명한, 명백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분명해질 수 있도록. 한 번만 더 갈게요. 많은 그러한 이 참신한 철자법들의 또는 철자들의 중요한 특징은 그 철자들이 쉽게 이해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 특정 표준 영어 단어의 대체 철자로서 쉽게 이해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대체 철자가 관련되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분명해질 수 있도록. 여기 그리고 여기 부분은 여기까지 끝이고요. 여기 부분은 문제에서 나왔던 요약문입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Inventive spellings in trade names. 엄밀하게 말하면 여기 spellings가 주어이고죠. 그리고 동사이고요. 자, 이 상표명에서 이런 창의적인 inventive, 뭐 창의적인 이거죠. 철자들은 are used, 사용된다 as a marketing strategy, 마케팅 전략으로서.
But only insofar as they are comprehensible to consumers. So insofar as 하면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에 있어서 이겁니다. 하지만 오직 그것들이 소비자들에게 이해 가능한, 가능하는, 이해 가능, <laughs> 이해할 수 있는 한 이거죠. Comprehensible 이해할 수 있는 이고요. 그것들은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inventive spellings, 창의적인 스펠링입니다.